서울 은평갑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박주민입니다. 지금부터 소비자의 권익 보호를 위한 집단소송법안 발의 기자회견이 진행되겠습니다. 사회는 참여연대 민생팀장이신 최인숙님께서 봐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희는 박주민 의원께서 말씀하신 소비자의 권익 보호를 위한 집단소송법안 발의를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참여연대 민생희망본부에서 같이 공동 발의하는 거고요. 그래서 오신 분들 소개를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말씀 열어주신 더불어민주당 박주민 의원님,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소속이시고요. 그리고 참여연대 민생희망본부의 황경수 변호사님, 참여연대 민생희망본부의 조영수 본부장님, 그리고 저희 회원인 김한지 대표님 오셨습니다. 네, 짧고 간단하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처럼 기업하기 좋은 나라는 없고, 그로 인해서 기업이 가져가는 불법적인 행위나 불공정 행위로 인해서 가져가는 이득이 많은 나라는 없습니다. 그로 인한 피해는 소비자가 그대로 고스란히 소비자에게 전가되는 구조가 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 소비자들이 손해를 인정받고 피해를 인정받기 위해서는 소송을 할 수밖에 없는데, 다수의 피해자가 발생을 함에도 그 피해자들이 일일이 하나하나 소송을 제기해야 하는 그런 번거로움과 소송 비용도 비싼데 그런 비용을 내가면서 소송을 제기하고 손해를 인정받으려고 해도 실제로 재판이나 소송에서는 손해를 인정받는 경우도 많이 극히 드물고 적기 때문에 소수의 피해자가 소송을 제기하더라도 다수에게 그 소송의 내용과 그 손해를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제도적인 절차, 제도에 대한 개선이 필요해서 저희가 이 소비자의 권익 보호를 위한 집단소송 법안을 발의하게 됐습니다. 요 관련해서 소비자를 위한 집단소송제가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조용수 변호사님께서 말씀을 좀 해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참여연대 민생희망본부 본부장을 맡고 있는 조형수 변호사라고 합니다. 저희 참여연대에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소비자 집단소송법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저희들이 그 소비자 집단소송법을 준비해온 이유는 소비자 피해 보상을 용이하게 하려는 목적도 있지만 더 큰 이유는 소비자 피해 발생을 사전에 방지하고 예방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기업들의 어떤 불법적인 이익 추구로 소비자 피해가 발생하더라도 소비자들이 스스로 그 보상을 위해서 소송을 제기해야 했습니다. 근데 소송을 위해서는 비용과 시간이 부담되는데 이런 비용 시간이 사실 큰 장애물로 작용해서 피해 보상 자체를 포기하는 경우들이 적지 않았습니다. 이 경우 기업들은 소송을 제기한 피해자들한테만 보상을 해주면 나머지 소비자들에 대해서는 그 이익을 그대로 유지한 채 지금 그 불법적인 이익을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기업 입장에서는 이 피해 보상을 감안하더라도 불법적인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 사실 더 유리한 경우들이 많았고, 이러한 사유가 이때까지 소비자 집단 피해가 끊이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라고 저희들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근데 만일 소비자 집단소송법이 시행이 된다면 일부 소비자들이 승소를 하더라도 동일한 피해를 입은 다른 소송 제기하지 않은 피해자들한테도 모두 배상을 해야 되고, 이 경우 그 기업들은 불법적으로 얻은 이익을 더 이상 유지할 수 없게 되고 오히려 심각한 재정적인 타격을 받을 수도 있게 되므로 그 향후 발생할 수 있는 소비자 피해 발생에 대해서 사전적으로 예방적으로 더욱더 주의를 기울이지 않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동안 발생했던 그 소비자 개인정보 유출, 그리고 자동차 연비 조작 사건이나 가습기, 살균제 참사 등을 비롯한 수많은 소비자 집단 피해 사건들이 있었는데, 소비자 집단 소송법이 이미 제정이 되어 시행이 됐다면 이 중 상당 부분은 예방할 수 있을 것으로 저희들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비록 지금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저희들이 발의하고 있는 소비자 집단소송법을 더 이상 늦추지 마시고, 그동안 기업의 활동 위축을 이유로 사실은 새누리당이라든지 보수적인 그 정당 또는 기업 쪽에서 계속 이제 소비자 집단소송법 제정을 미뤄왔는데 더 이상 미뤄서는 안 되고, 저희들이 오늘 발의하는 그 소비자 집단소송법을 국회에서 조속히 통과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고맙습니다. 그동안 말씀하신 대로 카드사의 정보 유출 정보 유출로 인한 피해나 그리고 가습기 살균제 참사 등 해서 기업이 저지른 불법적이고 불공정한 행위는 수도 없이 많았습니다. 그로 인한 처벌도 안 되었고 그로 인한 손해도 배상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계속 그 기업의 행위는 계속되고 있다라고 보는데요. 그동안 국내에서 어떤 이런 집단적인 소비자 피해 사례가 좀 있었는지 사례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해외에서는 이런 기업이 소비자에게 피해를 가했을 때 어떻게 처리를 하고 있는 제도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경수 변호사님 살짝 언급해 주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한경수 변호사입니다. 일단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신용카드 개인정보 사건을 비롯해서 일단 가습기 살균제 사건 전부 다 지금 현재 소송 진행 중입니다. 특히 이제 개인정보, 이제 신용카드 개인정보 사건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시효가 소멸돼서 더 이상 권리 행사를 하지 못했던 일단 많은 저기 소비자들은 더 이상 피해 구제를 받을 수 없는 상황에 처하게 될 것 같고요. 일단 가습기 살균제로 인한 피해자분들 같은 경우도 3등급, 4등급 판정을 받으신 분들은 현재 일단 그 특별법에 의해서 어느 정도 보호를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나머지 분들은 사실상 개별적으로 험난한 과정을 통해서 많이 그나마 극히 일부의 손해에 대해서 아마 피해 보상을 받게 될 가능성이 그나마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기업들의 불법 행위로 인해서 소비자들의 피해는 점점 늘어가는 데 비해서 그러니까 기업들의 책임을 묻는 이러한 이제 법체계 자체가 굉장히 부족한 실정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 이제 IMF 때부터 일단 집단소송법에 대한 논의를 일단 시작했는데, 일단 증권 관련 집단소송법 이외에 나머지 일단 집단소송법제 자체가 부족한 상태입니다. 저희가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입법예로 많이 얘기하는데 일본이나 중국, 프랑스 같은 경우는 집단소송법제가 없다 이렇게들 많이 얘기를 하시는데, 일본도 2016년도에 도입해서 이미 시행을 하고 있고 프랑스 역시 2016년도부터 시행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의 이제 선정당사자제도 비슷하게 해서 운영을 해오다가 중국 역시도 2016년도부터 집단소송법제를 도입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현대형 소송 같은 경우에는 일단 집단소송 법제 자체가 없으면 사실상 소비자들이 일단 피해구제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이 범위를 어느 범위까지 할 것인지, 일단 현대형 소송 자체가 워낙 광범위하기 때문에 그거를 일단 모든 범위에서 다 할지 아니면 일부 범위에서라도 한정시킬지에 대해서는 논의는 할 수 있지만 일단 집단소송 법제 자체가 필요하다는 거는 전 세계적인 흐름인 거고 아마 그 누구도 부인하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집단소송법제가 하루라도 빨리 일단 국회에서 통과되기를 일단 바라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해외에서도 이미 시행되고 있는 집단소송제도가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도입이 안 되고 있는데 빨리 이 법이 제정되어야 된다는 마음에서 저희가 박주민 의원께서 이 법을 발의하게 된 취지를 말씀해 주시겠는데요. 늘 <laughs> 박주민 의원이 여러 법안들을 많이 발의해 주시지만 사회경제적 약자를 위한 법안은 많이 발의를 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또 이 법안 또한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소속 법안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또 발의를 해주시게 되셨고요. 이 집단소송제도 같은 경우는 19대 국회나 가습기 살균제 참사 그리고 폭스바겐 그 소비자 피해 있고 나서도 이미 국회에 발의되어 있는 법안들이 좀 있습니다. 집단소송법이나 그런 법안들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국회에서는 논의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기업이 반대를 하기 때문이고 반대하는 정당들이 있기 때문인데요. 조속하게 오늘 이 법안이 발의가 됐으니까 국회 법사위나 국회에서 꼭 논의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의원님 발의 취지 말씀 좀 들어보겠습니다.
예. 세월호 참사 또 그 이후에 여러 국민들의 가슴을 아프게 했던 사건들이 있는데, 그런 사건들 중에 대표적인 것들이 보면은 기업들의 탐욕에 의한 경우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탐욕을 억제하기 위해서 최근에 많은 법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를 담은 법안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과태료라든지 과징금을 무겁게 하는 법안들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주 소액의 피해를 입은 피해자들에게는 그런 제도들을 활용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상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소액의 피해를 입은 사람들도 보호를 받을 수 있고, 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업의 탐욕을 억제할 수 있는 제도로서의 집단소송이 좀 필요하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부분에 대해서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제대로 논의가 되고 있지 않아서 이번에 저희가 이 집단소송법안을 발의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발의한 법안의 주요 내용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법은 민사소송법의 특례입니다. 그래서 소비자기본법, 제조물책임법, 독점규제 및 공정거래법, 개인정보보호법, 약간규제법, 표시광고의 공정화법, 전자상거래법, 할부거래법, 방문판매법에 의한 그것을 위반해서 소비자들에게 피해를 주는 행위에 대해서 적용되는 그런 법입니다. 둘째로 피해자가 50명 이상일 때 총원의 권리실현이나 이익보호에 적합하다라고 법원이 판단할 경우에 집단소송을 제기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발의됐던 집단소송법들과의 차이 중에 하나로 피고가 해외 법인인 경우에도 국내에서 재판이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아시다시피 옥시 같은 경우도 본사는 독일에 있고, 또 대부분의 요즘에 물품을 제조하고 판매하는 회사들의 본사가 해외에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권리구제가 어려움을 많이 겪었었는데요. 이런 어려움들을 해소할 수 있는 하나의 기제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법안이 좀 최근에 어떤 국민적 열망에 힘입어서 조속히 입법화돼서 기업들의 탐욕에 의해서 국민들이 희생당하는 일이 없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박주민 의원님 감사합니다. 오늘 법안이 이제 법사위에 발의가 됐으니까요. 국회에 발의가 돼서 됐으니까 빨리 법사위 내에서 이 법안이 심사가 되고 국회 안에서 처리가 될 수 있도록 저희 노력을 할 거고요. 끝까지 관심 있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